오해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무슨 뜻입니까?
많은 사람들이 대단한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. 지금 내 상태는 안 좋지만 언젠간 잘 될 거야, 성공할 거야, 부자 될 거야. 대단한 믿음을 갖고 있거든요. 우리가 성경에 보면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들어 저 산으로 옮기라 명하면 옮겨진다 그랬거든요. 어떻게 그거 믿으세요? 많은 사람들이 뭘 믿냐면 옮겨질 거야. 내가 믿음을 가지면 옮겨질 거야. 그런데 우리는 옮겨질 것을 믿는 게 아니라 우리는 못하지만 옮기실 수 있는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. 우리가 잘 될 걸 믿고 성공할 걸 믿는 게 아니라 하실 수 있는 하나님, 그를 믿는 게 바로 우리 믿음입니다.
믿음을 믿는 사람은 어떤 모습을 보여야 합니까?
보통 잘 될 거야, 성공할 거야, 이건 긍정의 힘이거든요. 긍정의 힘을 갖고 버티는 게 믿음이 아니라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에게 기도라도 하고 부탁이라도 하고, 왜? 하나님을 하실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들이대 보는 거예요. 환경과 상황이 안 돼 보여. 이건 불가능해. 그래도 하나님을 믿기에, 그는 하실 수 있음을 믿기에 그에게 한번 들이대 보는 것입니다.
되었던 일이 있었나요?
제 삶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목회를 할 때 모두가 안 된다 그랬거든요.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지리적으로도 어렵고 차라리 포기하라고. 근데 저는 그때 잘 될 걸 믿고 우리 교회가 부흥될 걸 믿었던 게 아니라 하나님을 하실 줄 믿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이 하실 줄 믿고 제가 들을 수 있는 지팡이라도 한번 들어본 거죠. 요즘에도 제 상황은 안 되고 <laughs> 환경은 안 되지만 하나님 믿고 그냥 막 들이대 봅니다. 저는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하실 줄 믿는다면 들이대 보세요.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시도해 보세요. 그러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일 맞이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나님을 믿고 들이대는 것, 저는 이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